안 해봤기 때문에 X에 대한 마음이 있다라는 걸 얘기했다는 거지.
근데 이렇게 말했어.
다시 잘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에 있어?
어, 있어. 나간 가다가 우리가 될 거라고.
너가
아니야.
알지? 말하는
제주도도 도착해서 첫날
진짜 보여주고 싶지 않던 사진을 같이 먹은 줄 알았. 당연히 제일 좋아하지.
어우, 예쁩니다.
와우.
이거 선택한 거야?
대박.
아니야.
해야 될지 대한 고민을 하면서 좀 더 많이 표현을 해봐야겠다. 어렵지 않은데 어렵지.
너는 감정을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내 건가?
내 건가? 응, 그런가 봐.
답답하다고 말을 했고 되긴 했어.
뭔가 그 자체가 놓아야 되는 건 놓아야겠다.
너무너무 추워요, 오늘. 맛있구만. 완전 맛있는데? 아, 완그릇 해버렸습니다. 이건 당류가 1g. 좀 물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아몬드 브리즈도 맛있었어. 두유는 이상해. 근데 우유는 안 타먹어봤어. 진짜 맛있겠다. 쉐어 좀 하자. 흑임자고요. 오늘은 우유에 타봤습니다.
어제 먹은 국물 맛이랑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 더 밍밍해. 별로야. 얘는 탈락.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과자 이거 뻥튀기 왜 이렇게 눅눅해? 무슨 일이야? 우유나 물이나 별반 차이 없는데? 다음엔 초코를 우유에 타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많이 드세요. 나 큰일 났다 진짜. 나눠 먹을 거 그랬나 봐 언니랑.
나랑 같이 먹지.
그럴라 그랬는데 언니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나오나 주세요. 나도 막 고개가 안 나와가지고.
어우 진짜 맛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걸 먹고 시력 교정술이 되는지 검사를 받으러 안과에 갈 예정입니다. 네, 예전부터 라식, 라섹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 5년 전에 검사를 받았을 때는 고도근시가 있고 제가 시력이 많이 안 좋아서 렌즈 삽입술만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거는 좀 비싸기도 하고 좀 별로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기술이 좋아지면 그때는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는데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이거 맛있게 먹고 갈게요. 오랜만에 슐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완전히 무슨 빨리! 네가 깨는 거잖아.
언니가 버려.
남의 책상에다 이게 무슨 짓이야.
언니가 버려. 안 먹고 싶어?
너 두바이 초콜릿 안 먹고 싶어?
오늘 그거 사러 가?
가만히 있어. 입술에 뭐 좀 발라라. 냄새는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응, 맛없어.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맛없어. 진짜 맛없어. 아, 이거 안 되겠다. 먹지 마. 간다. 나 돼지야.
난 그냥 돼지야. 원래 돼지야. 이거 하나 더 먹는다고 덜 돼지가 되잖아.
아, 이거 포크 찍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어쩔 수 없네. 근데 이거 내 스타일이야.
아니 왜 이렇게 무겁지 않은 손으로 돌아왔느냐?
아니 다 늦어가지고 뭐 파는 게 없어.
뚠뚠뚠뚠. 이게 뭐야?
초코 케이크래.
또 꺼내보시오.
이거는 그 코코로카라.
초코요.
초코. 우와, 진짜 진해 보인다.
아, 우유가 없는데.
이거는
이것은 지난번에 나왔던 두바이 찹쌀떡 아니야?
한 줄 알고 씨.
12,000.
이게 6,300원짜리.
어차피 내 돈 아니요.
왜 네 돈이야?
사주는 거야?
지랄 쌩 난리를 쳐놓고서 나한테 손이 작네 어쩌네.
사주는 거야 이거 다?
썩을
언니! 또 있다?
없어! 너 안 줄 거야. 나한테 아주 손이 작네 어쩌네 막.
언니! 언니 남자친구 생길려나 봐.
저래. 원래도 이 정도는 사왔거든요.
아니
지난번에 네 입구멍으로 들어간 <laughs> 빵값이 얼마인 줄이나 알고 나한테 그런 소리를, 이상한 소리를 득득 긁는 소리를 하는가.
와, 이거 진짜 한 입만 먹고 싶다. <laughs> 제발.
내일 아침에 먹.
아침 이후로 저녁을 먹지 못하였어. 옥시 부인전을 보고 있어. 너무 재밌어. 네.
찹쌀떡 반 개는 내 거야.
알았어. 빨리 아침 되었으면 좋겠어.
아, 진짜 너무 착하다. 한 개도 아니고 반 개 내 거야.
한 개는 안 되지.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돈 1원도 안 냈으면서.
난 가난하오.
<laughs> 쇼핑을
언니 부자요. 고맙소. 이거 5,800원이야? 그때 부장님 그 사다 준 카스테라 기억나? 쌍문역에?
응.
그거랑 딱 첫입이 맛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뭐야 이랬는데 갑 씹을수록 뭐지?
아니 유명한 집인가 보다.
진짜 맛있는데?
근데 맘모스도 있었는데 사보고 싶었는데 너무 커가지고.
내가 망설이지 말랬지. 언니 내가 경고했지. 진짜 마지막 한 입만 먹고 끝낸다. 진짜 한 입 크게 그냥 먹고.
가루가 너무
또 먹어야지. 끝, 진짜 끝.
짠. 언니, 근데 이 양이 많아?
아니 근데 진짜 먹어봐. 나도 이거 처음 봤을 때 이게 아 이랬는데 먹다 보면 양이
어. 진짜 배부르다고?
나 이날 저녁 못 먹었어.
진짜로? 아, 전혀 배부를 양이 아닌데. 근데 고기 진짜 두툼하긴 하다.
두툼하다니까?
음, 개 맛있어.
아, 소금에만 찍어 먹는 거.
와, 이 샐러드 소스 뭐야? 나 이거 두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소금 찍어도 맛있다. 약간 치킨 같기도 해. 야, 안 부를 것 같아. 와, 고기가 근데 진짜 두툼하다.
먹고 나니까 막 그렇게 엄청 비싸다는 생각 안 들잖아.
응, 맛있어.
배부르세요?
네. 점점 차오르고 있어.
그치?
응.
이게 일어나서 좀 걷잖아? 와, 이게 양이 많네. 이렇게 여행 온 것 같고.
좋아요. 외국 온 기분이에요.
맛있다. 스위트 파크로.
그거.
여긴 브라우터. 프레첼 맛집이래요. 우와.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언니? 고구마 크림치즈 프레첼. 응.
비어있는 것이.
그치? 근데 언니가 그때 그랬잖아. 비어있는 게 아니라 <laughs> 얘만 안 팔리고 다른 애들은 다 팔려서 채워진 거 아니냐고. 우와. 우와, 이거 루벤 쿠키 파네. 우와, 이거 맛있을까? 휘낭시에? 추로스 휘낭시에? 우와, 뭐야?
딸기 생크림 소금빵이래. 이것도 맛있겠다. 그치?
일단 돌고 사자.
우와.
언니, 뭔데?
다른 크림치즈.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더 갈릭 버터.
갈릭 버터.
이거 내가 살게. 먹어봐야 돼, 언니. 지금? 응. 그러니까 돈가스가 그렇게 양이 많지 않았다니까. 내가 이렇게 빵을 먹는 거 보면. 우와. 나 소보로 그냥 소보로빵 같아. 빵을 되게 잘한다. 이번 프레첼도 맛있네.
있는
그니까. 오케이, 딴 데 가자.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 잘하다가 갑자기 <laughs> 주말에 디저트 헌터됨.
네, 월요일부터 열심히 먹고 싶은 한 입씩 먹고.
응. 한 입씩 맞지? 우리 많이 먹겠다고 안 했잖아. 이거까지 다 내가 살게.
오, 양심이 있나?
아니, 나 오늘 7시에 일어났는데?
저기요, 제가 어제 계란대에서 빵 한 마리 사서 그랬잖아요.
아, 맞다, 맞다. 아, 나 이 정도 양심은 있지.
네, 이 정도가 없으면은 약간 머리 깨야 돼.
응. 뭐, 머리 왜 깨?
귀여워, 이러면.
왕왕. 아니, 소금빵이 개 두꺼운데? 이게 뭐야?
근데 막 완전 바삭한 소금빵.
맞아.
미쳤어.
미쳤어. 이거 봐.
바닥 진짜 개맛있게 생겼다. 우와. 아, 딸기잼이 들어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빵이 난 먹어.
한 번만 더 먹어. 나 진짜 조금 먹었어.
맨날 조금 먹었대. <laughs> 끼지 마.
진짜 여기 요만큼 먹었더라.
맨날 조금 먹었대.
나 흘릴까봐 지금 못 먹었다고.
어르신 식사하는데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응, 대성공.
가라 이제.
약간 멀리서 보면 살찐 운동가 같은 느낌도 있어요.
저도 명랑 떡볶이를 사왔습니다. 예! 진짜 맛있겠다. 여기 7가지 치즈가 들어가 있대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달아. 맛은 있는데 너무 달다. 분모자가 맛있는데? 제가 같이 먹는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코코로카라 두바이 초콜릿 티케이크. 이거는 초코 푸딩입니다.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와, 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두바이 초코 티케이크. 이거 진짜 맛있다. 엄청 쫀득쫀득하고 완전 파삭파삭한 게 여기에 카다이프가 이렇게 들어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안에 초콜릿도 들어있어. 달아. 이거는 나중에 우유를 말아서 먹어볼게요. 아, 달아. 내일부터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해보겠습니다. 잘 먹으세요. 내일부터 힘냅시다. 5kg씩 빠졌으면 좋겠다. 6kg. 고고.
어느 쪽으로 약간 기울여져. 근데 최종에 아직도 고민은 끝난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저와 밤을 같이 보내시죠.
나는 어차피 내가 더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옥수수 열받겠는데? 들어가서 시간 돼서 승진한 거지.
슈퍼데이트 쓰고 싶었다는 영상을 제가.
행복했어?
뭐가 행복해?
오늘 많이 먹어서?
오늘 많이 먹긴 뭘 많이 먹어.
많이 먹었잖아. 언니 엄청 많이 먹었잖아.
많이 먹지도 않았어.
언니 내일부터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는데 어때?
어때? 슬퍼.
설레야지. 이제 언니는 완전 날씬해지는 건데.